응. 고객님 이거 발톱 언제부터 좀 이렇게 불편하셨어요?
한 오래됐어요.
원래는 좀 이렇게 발톱 때문에 발도 좀 아프고 그러셨어요? 이쪽 보니까 조금 우리가 말하는 그 내성 발톱처럼 발톱이 좀 이렇게 말려 있거든요, 지금.
아프진 않았는데 이래 올게 올게부터는 신발을 신고 이래 발가락이 이래 있으면 약간 이래 또 뭐 일하다 보면 이래 앞으로 이래 수그리가 앞에 신발에 때가 있으면 좀 아프고.
네. 네. 음, 신발에 발이 데이면 좀 불편하고 그러신 거예요?
예.
아, 그러셨구나.
근데 그거 왼발은 요새는 조금 아픈 상황이에요.
요쪽이요?
예.
왼발, 여기 맞죠? 네.
예.
여기가 요즘에 요, 요쪽이 좀 불편하세요?
예. 요즘 조금 아프고 그 끝이.
아, 네네. 아무래도 이제 발톱이 실제로 보면 사실 화면만큼 높진 않은데, 어, 살짝 높아지면은 이렇게 눌렸을 때 신발 신었을 때 또 안쪽에서 이렇게 피부에 대이는 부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발톱이 이 우로 약간 떠들썩한 게 아주 두꺼웠어요.
아, 많이 두꺼우셨어요?
칼까 말까 삐져가 그래.
칼로 깎으셨어요?
예.
어휴, 아이고.
그 너무 두꺼워가지고 자꾸 위에 이래 신발이 되니까 어, 아파가지고.
네네네네네네. 아이고, 그러셨구나. 자, 오늘 한번 제가 좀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이고, 아플까 없어요.
아, 고객님 아프시면 저 발로 차세요. <laughs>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제 단지 느낌이 뭔가 괜히 좀 부담스럽죠. 왜 우리 치과 가면 아픈 거 아닌데 되게 신경 쓰이는 거 있잖아요. 아프지 않아요? 고객님 미용실 가시면 자꾸 원장님이 목에 힘 빼라고 하시죠. 머리 감을 때마다. <laughs> 저희 샵, 저희 샵은 어떻게 하셨어요? 유튜브 보시고 손, 손녀분이시잖아요, 그죠? 아, 정말 너무 훌륭하시다. 할머니 발 때문에 검색해 보신 거예요? 알고리즘에 만날 운명이었네. 응. 알고리즘 아주 훌륭해.
검색해서 하면 이렇게
자, 발 잠깐만 들어보실게요. 네, 잠깐만요. 자, 이 발부터 좀 정리를 좀 더 해볼게요. 음, 음. 하는 게 부담스러우면 자르면 돼요, 그죠? 음.
발톱이 길거나 놔두면 그래 오므렸더니 오므렸다고 그래 아프다.
맞죠?
똑같이 하면 돼, 하면 돼.
아이고, 여기 불편하셨겠다.
이건 소독액이에요. 그럼 별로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죠, 고양이?
괜찮아.
<laughs> 할머님이 이제 피부가 좀 약하신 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일단 안 아프실 거예요. 걸으셨을 때에도.
잘한다.
네?
잘해.
<laughs>
그네 겁나더라고.
맞죠? 아플 것 같잖아요. 근데 발로 안 얻어맞은 거 봤을 때는 괜찮은 거예요. <laughs>
난 발로 이래 만졌잖아. 아이고, 터졌기도 하고.
추접다고요?
남, 남 발 만지면 터졌잖아.
아, 아 근데 저는 그런 생각 잘 안 해봤던 것 같아요.
발이 참 못생겨가지고.
아니요? 발 안 못생기셨는데 발 엄청 귀여우신데?
피부 파고 뭐, 어, 칼로 삐져내고, 어, 그러면.
아유, 그래도 상처 안 내신 게 천만 다행이네요, 진짜.
아들, 아들도 전화 자주 하지만 며느리도 자주 하고. 이 집에는,
당장 십이월 안으로 분명히 올라갈 거예요. <laughs> 네. 순서 제끼고 먼저 가셔야 돼요.
아이고, 참 희한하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불편해도 이런 것까지 신경 쓸 뭐 마음의 여유도 없고 사실. 그런데 요즘에는 또 다 이렇게 가꾸고 케어하고 사시니까. 제가 이따가 밴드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만 자기 역할은 다 하는데 이 밴드가 서서히 발톱을 조금씩 펴줘요. 자라는 동안에. 그래서 이제 지금 발톱이 모여 있잖아요. 근데 이런 모인 거 다 이렇게 널찍하게 펴줄 수 있어요. 근데 한 번에 되는 건 아니고 이거 하면 그 전에 오셔야 돼요.
아, 그 전에 발톱이.
예, 왜냐면은 지금 발톱이 위까지 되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장은 깎을 게 없거든요. 얘가 내려와야 되니까. 예. 그래서 지금 당장은 지금 고객님이 혼자 하실 건 없어요. 예. 그 안에 한 번 더 오셔야 돼요. 요거 보고. 고객님 요거 조금 시원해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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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예.
<laughs> 관리 때 많이 불편하진 않으셨죠?
이 허리가, 허리, 이 허리가 이게 저거, 그 하니까 이 다리에 내려와가지고 걸음을 이렇게 못 걸어요.
아, 네. 아, 네네네네네. 허리가 불편하시니까 걷기가 좀 불편하셨대요.
예, 다리가 너무 아파요.
네. 음. 우리 요거 하는 동안에는 많이 아프거나 하진 않으셨죠?
미안해.
<laughs> 맞아요. 연신 편하셨다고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오늘.
잠만 쳐주니까 안 아파요.
<laughs>
<laughs> 아이,
자, 오늘 사진 찍고 제가 이제 마무리할게요.
예.
집에서 발 씻고 난 다음에 혹시 드라이기 있으세요? 머리 헤어 드라이기?
없어요. 없어.
아, 그걸로 좀 말려주시면 좋은데.
응, 붙여가면 이래 붙여놓게.
저, 아, 그거 말고 좀 드라이기로 시원하게 말려주시면 훨씬 좋거든요. 네.
어.
자, 사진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